안녕하세요. 사연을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사연 시작해 볼게요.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 그 선택이 제 인생 최고의 결정이었던 것 같아요. 만약 그날 그냥 넘어갔더라면 지금쯤 저는 어떤 삶을 살고 있었을까요? 생각만 해도 아찔해요. 처음 그 사람을 만난 건 회사에서였어요. 저희는 같은 회사 같은 부서에서 일하는 사내 커플이었죠. 사실 제가 먼저 다가간 건 아니었어요. 그 사람이 먼저 적극적으로 다가왔거든요. 처음엔 그저 친근한 선배 정도로만 생각했는데 어느 순간부터 자꾸 제 주변을 맴돌더라고요. 점심시간마다 우연을 가장해서 마주치고 퇴근길에도 자연스럽게 함께 나가게 되고요. 그렇게 자연스럽게 연애를 시작하게 됐어요. 회사 내 연애는 조심스러운 일이니까 처음엔 비밀 연애로 시작했죠. 사실 그 사람은 회사에서 평판이 굉장히 좋은 편이었어요. 일을 특별히 잘하는 건 아니었지만 워낙 잘 웃고 말도 잘했거든요. 사람들이 다가가기 편한 스타일이었죠. 그래서 저도 처음엔 좋은 사람 만났다고 생각했어요. 비밀 연애를 하던 어느 날 결국 우리 관계가 다들 알게 됐어요. 사실 다른 부서 대리님 한 분이 저한테 호감을 보이고 계셨거든요. 점심 같이 먹자고 하시고 가끔 커피도 사다 주시고 그러셨어요. 저는 그냥 친절한 선배 정도로만 생각했는데 제 남자친구가 그걸 알고는 일부러 우리 관계를 오픈해버린 거예요. 그때 저는 그 대리님께 정중하게 거절 의사를 표시했어요. 제가 이미 만나는 사람이 있다고요. 대리님은 담담하게 받아들이시더라고요. 오히려 축하한다고 하시면서 좋은 사람처럼 보인다고 말씀하셨죠. 그런데 이상한 건 그때부터였어요. 남자친구가 저한테 더 잘해주기 시작한 거예요. 처음엔 좋았어요. 나를 잃을까봐 더 노력하는구나 싶었죠. 그런데 가끔 다투게 되면 이상한 말들이 튀어나왔어요. 처신 똑바로 하고 다니라는 말, 남자들이 어떻게 볼지 생각하라는 말, 오해받을 행동하지 말라는 말들이요. 처음엔 그냥 질투하는 건가 싶어서 귀엽게도 봤어요. 하지만 점점 그 말들이 날카로워지더라고요. 막말까진 아니어도 뭔가 선을 넘는 느낌이었어요. 제가 뭔가 잘못한 사람처럼 만드는 그런 말투였죠. 그때부터 뭔가 좀 걸리긴 했어요. 이 사람 다툴 때 감정 조절을 잘 못하는구나 싶었죠. 근데 또 평소엔 잘해주니까 제가 예민한가 싶어서 넘어갔어요. 그렇게 연애를 이어가다 결혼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했어요. 솔직히 저는 좀 천천히 하고 싶었어요. 아직 결혼에 대한 확신이 서지 않았거든요. 다툴 때 보이는 그 사람의 모습이 자꾸 마음에 걸렸으니까요.
그런데 남자친구는 자꾸만 결혼 이야기를 꺼냈어요. 제가 천천히 하자고 하면 어른들한테 인사라도 먼저 드리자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먼저 그 사람 어머니와 식사 자리를 가졌어요. 첫 만남이었는데 분위기가 좀 묘했어요. 남자친구와 어머니 사이가 굉장히 좋아 보이긴 했는데 뭔가 미묘하게 느껴지는 게 있었어요. 어머니가 아들을 바라보는 눈빛이 너무 애틋했어요. 그리고 남자친구도 어머니 앞에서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더라고요. 평소보다 훨씬 더 다정하고 세심하게 챙기고요. 한편으론 내가 끼어들 자리가 있을까 하는 생각도 들었어요. 하지만 그냥 첫 만남이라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갔죠. 그 다음엔 저희 집에도 인사를 왔어요. 그런데 그날 남자친구가 갑자기 저랑 결혼하고 싶다고 부모님께 말씀드리는 거예요. 저도 당황했지만 아버지와 어머니도 놀라셨죠. 아버지가 둘이 이야기 된 거냐고 물으셨고 저는 솔직하게 좀 천천히 하고 싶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런데 남자친구가 부모님 앞에서 정말 잘할 자신 있다면서 저를 행복하게 해주겠다고 열심히 설득하더라고요. 결국 부모님은 둘이 의논해서 결정하라고 하셨어요. 그때부터 남자친구는 매일같이 결혼 이야기를 꺼냈어요. 지치더라고요. 그리고 어느 순간 제가 그냥 결혼하는 게 나을까 하는 생각까지 들었어요. 주변에서도 다들 좋은 사람 같다고 하고 부모님도 괜찮아 보인다고 하시고요. 결국 저는 결혼하기로 했어요. 상견례도 했죠. 그러던 중에 명절이 다가왔어요. 남자친구가 자기 집에 인사할 겸 와서 같이 식사하자고 했어요. 예비 며느리로서 가족들께 인사드리는 게 맞다고 생각해서 저녁 시간에 방문했죠. 예비 시부모님과 남자친구의 누나 가족들까지 모두 계셨어요. 식사 분위기는 나쁘지 않았어요. 그런데 뭔가 저는 그 자리에 없는 느낌이랄까요? 자기들 이야기만 하고 예비 시어머니께선 손수 반찬도 남편 밥 위에 올려주시더라고요. 솔직히 괜히 온 게 아닌가 싶었어요. 식사가 끝나고 시간이 늦은 것 같아서 이만 일어나 봐야 할 것 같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러자 어머니가 일어나서 상을 치우기 시작하셨어요. 저도 당연히 거들었죠. 제가 식사한 자리니까요. 그릇 몇 개를 들고 부엌으로 가져갔고 어느 정도 정리가 된 것 같아서 인사하고 나가려고 했어요. 그런데 바로 그때였어요. 남자친구가 제 앞에 갑자기 앞치마를 내밀었어요. 처음엔 무슨 의미인지 몰라서 멍하니 쳐다봤죠. 우리 엄마 혼자 힘들게 상 차리시고 치우시고 있는 거 안 보여? 설거지라도 해야지.
너가 우리 엄마한테 잘하는 만큼 나도 너한테 잘해줄 거야. 그 순간 머릿속이 하얘졌어요. 내가 들은 게 맞나 싶어서 다시 한번 그 사람 얼굴을 봤는데 진심이더라고요. 진짜로 제가 거기서 설거지를 하길 바라는 눈빛이었어요. 어이가 없었어요. 저는 남자친구의 말을 무시하고 어머니께 정중하게 인사했어요. 오늘 정말 잘 먹었다고 다음에 또 뵙겠다고요. 그리고 현관으로 향했죠. 남자친구가 황급히 따라 나왔어요. 문을 나서자마자 제 팔을 잡더니 작은 목소리로 화를 냈어요. 어른들 앞에서 뭐 하는 짓이냐고, 무례한 거 아니냐고요. 그러면서 당연히 해야 할 도리가 아니냐면서 자기 엄마는 힘들게 상까지 차렸는데 저보고 설거지 한번 하는 게 어렵냐면서 기본이 안 돼 있다고 효도는 못할 망정, 자기랑 결혼해서도 자기 엄마한테 이런 식으로 하면 가만히 있지 않을 거라고 하는 거예요. 저는 팔을 뿌리치고 똑바로 쳐다봤어요. 너나 네 엄마한테 잘해. 내가 왜 결혼도 전에 니네 집에서 설거지를 해야 하는데. 그렇게 효도하고 싶으면 네가 해. 역시 결혼은 없던 걸로 하는 게 좋겠다. 어쩐지 결혼을 서두르고 싶지 않았는데 너무 다행이야. 여기까지 하자. 남자친구 얼굴이 빨개졌어요. 갑자기 왜 그러냐고, 당연히 내가 와서 차려진 상을 얻어먹었으면 설거지라도 하는 게 예의 아니냐고 했죠. 저도 지지 않고 말했어요. 니네 집에서는 초대한 손님한테도 설거지 시키냐? 그렇다면 상종 못할 집안이네. 그 순간 남자친구가 완전히 돌변했어요. 지금까지 본 적 없는 얼굴이었죠. 목소리가 점점 커지고 말투도 거칠어졌어요. 말 다 했냐고, 당연히 며느리 될 건데. 해야 할 도리 아니냐고, 자기 엄마한테 잘 보여야 저도 대접받는다고, 이게 점수 따는 거라고 소리쳤어요. 평소에 다툴 때도 선을 못 지킨다고 생각했는데 이건 차원이 달랐어요. 내가 왜 니네 엄마한테 점수를 따야 하는데? 나한테 대리효도 강요하지 말고 그냥 네 혼자 효도하면서 살아. 집에 가려고 걸음을 옮기는데 남자친구가 계속 앞을 막아섰어요. 그리고 지금껏 들어본 적 없는 막말을 쏟아내기 시작했어요. 솔직히 그때는 무서웠어요. 이 사람이 정말 제게 손찌검이라도 하는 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눈빛이 험악했거든요. 평소에도 다투면 감정 조절을 못하긴 했지만 욕까지 하진 않았는데 이건 정말 진짜 모습을 본 것 같았어요. 더 이상 대화해봤자 소용없을 것 같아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자고 하고 그냥 택시를 잡아 탔어요. 남자친구가 뭐라고 소리쳤지만 듣지 않았죠. 집에 돌아와서 침대에 누웠는데 온몸이 떨렸어요. 생각할수록 소름이 돋더라고요.
그동안 다툴 때 했던 말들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어요. 처신 똑바로 해라, 오해받을 만한 행동하지 마라, 내가 널 위해서 하는 말이야 하는 말들이요. 이 모든 게 경고 신호였던 거예요. 안 그래도 선을 못 지킨다고 생각했는데 그건 빙산의 일각이었구나 싶었죠. 그날 밤 남자친구한테서 연락이 폭탄처럼 왔어요. 전화, 문자, 카톡 할 것 없이 계속 왔죠. 사과했다가 욕했다가 제정신이 아닌 것 같았어요. 미안하다고 다시 생각해달라고 했다가 나 얼마나 널 위해서 노력했는데 이러냐고 했다가 그러다가 갑자기 욕을 하더라고요. 차단하고 싶었지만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해서 그냥 뒀어요. 그날 밤 한숨도 못 잤죠. 출근하는 게 너무 두려웠어요. 같은 회사에서 근무하니까 마주칠 수밖에 없잖아요. 아니나 다를까 사무실에 들어서자마자 남자친구가 다가와서 얘기 좀 하자고 했어요. 저는 할 얘기 없다고 냉정하게 말하고 자리로 갔어요. 주변 동료들이 힐끔힐끔 쳐다보는 게 느껴졌지만 신경 쓰지 않으려고 했죠. 점심시간이 지나고 나서였어요. 사무실에 묘한 소문이 돌기 시작했어요. 저희가 헤어졌다는 소문이었죠. 그런데 그 내용이 가관이었어요. 제가 예비시댁에 가서 무례하게 굴고 나왔다는 거예요. 결혼 앞두고 갑자기 마음이 변했다는 둥, 어른들 앞에서 예의도 없이 그냥 나와버렸다는 둥 온갖 이야기가 돌았죠. 어이가 없었어요. 누가 퍼뜨린 건지 빤했죠. 저는 그대로 있을 수 없었어요. 점심시간에 친한 동료들이랑 모여 있을 때 무슨 일이냐고 묻길래 저도 전부 얘기했어요. 명절 때 남자친구네 집에 갔었는데 식사하고 나오려는데 갑자기 앞치마를 주면서 설거지하라고 했다고요. 자기 엄마한테 잘하는 만큼 자기도 나한테 잘해준다고 했다고요. 그래서 거절하고 나왔더니 막말하더라고 다 얘기했죠. 동료들이 기겁했어요. 그 사람이 그럴 줄 몰랐다고들 했어요. 원래 평판이 좋았던 사람이라 더 놀란 것 같았죠. 그리고 동료들이 자기들끼리 이야기를 퍼뜨렸나 봐요. 며칠 지나니까 오히려 남자친구 쪽이 마마보이라는 소문이 나기 시작했어요. 솔직히 이렇게까지 되길 원한 건 아니었어요. 그냥 조용히 헤어지고 싶었거든요. 그런데 동료들도 제가 일방적으로 욕먹는 상황에서 가만히 있을 수 없었던 모양이에요. 진실을 알고 나니 다들 놀랐죠. 결국 남자친구가 퇴사했어요.
회사에 있기 힘들었나 봐요. 소문도 소문이지만 동료들이 노골적으로 피하기 시작했거든요. 그렇게 남자친구가 퇴사하고 나서도 한동안 저는 무서웠어요. 혹시 회사 앞에서 기다리고 있거나 집 앞에 찾아오는 건 아닐까 하는 걱정에 매일 긴장하면서 다녔죠. 부모님께도 상황을 말씀드렸고 한동안 일찍 집에 들어가려고 노력했어요. 그렇게 두 달 정도 지났을 때였어요. 퇴근 후 버스 정류장에서 버스를 기다리고 있는데 갑자기 누가 제 이름을 부르는 거예요. 돌아보니 전 남자친구였어요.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어요. 최대한 못 본 척하면서 버스가 빨리 오길 기다렸는데 그 사람이 제 앞으로 다가왔어요. 얘기 좀 하자고 하더라고요. 제가 우리 사이에 할 말 없다고 차갑게 말했는데도 물러서지 않았어요. 그러더니 갑자기 제 손목을 잡는 거예요. 제가 놓으라고 소리쳤지만 놓아주지 않았어요. 오히려 더 세게 잡으면서 따라오라고 했죠. 주변 사람들이 쳐다보기 시작했고 저는 정말 무서웠어요. 바로 그때였어요. 옆에서 차가 서더니 갑자기 클락션 소리가 울렸어요. 깜짝 놀라서 쳐다보니 그 차 안에는 예전에 저한테 호감을 보였던 다른 부서 대리님이 계셨어요. 대리님이 차에서 내리시더니 저희 쪽으로 걸어오셨어요. 무슨 일이냐고, 도움 필요한 상황이냐고 물으셨죠. 저는 거의 반사적으로 고개를 끄덕였어요. 대리님이 전 남자친구를 보면서 침착하게 말씀하셨어요. 불편해하는 사람한테 이러지 마시죠. 그리고는 제 쪽으로 와서 타라고 하셨어요. 저는 주저없이 차에 탔죠. 대리님은 소문 들었다면서 많이 힘들었겠다고 하셨어요. 더 이상 묻지 않으셨어요. 그냥 조용히 운전하시면서 제 집까지 데려다 주셨죠. 차에서 내릴 때 다시 한번 감사 인사를 드렸고 대리님은 조심해서 들어가라고만 하셨어요. 그날 이후로 전 남자친구는 다시는 나타나지 않았어요. 아마 대리님이 계셔서 겁먹은 걸 수도 있고 아니면 정말 포기한 걸 수도 있죠. 어쨌든 저는 안도했어요. 시간이 흐르면서 일상이 조금씩 평온을 찾아갔어요. 회사에서도 그 일은 점점 잊혀져 갔고 저도 다시 일에 집중할 수 있었죠. 그러던 어느 날 야근을 하고 있었어요. 밤 여덟 시가 넘어서 퇴근하는데 엘리베이터에서 대리님을 만났어요. 대리님도 야근을 하셨나 봐요. 늦게까지 고생한다고 인사를 나눴죠. 엘리베이터에서 자연스럽게 이야기를 나누다가 대리님이 저녁 먹었냐고 물으셨어요. 야근하느라 못 먹었다고 하니 같이 먹자고 하시더라고요. 처음엔 부담스러웠지만 그때 저를 도와주신 일도 있고 해서 함께 식사를 했어요.
그날 대리님과 이야기를 나누면서 느낀 건 정말 편안한 사람이라는 거였어요. 제 이야기를 들어주시되 간섭하지 않으시고 조언을 해주시되 강요하지 않으시고요. 그렇게 몇 번 우연히 만나 식사를 하다 보니 자연스럽게 연락을 주고받게 됐어요. 처음엔 선배와 후배 사이의 식사였는데 점점 사적인 만남이 늘어났죠. 몇 개월이 흐른 어느 날 대리님이 조심스럽게 말씀하셨어요. 예전에 호감 있다고 말씀드렸던 거 기억하냐고. 그때는 이미 만나시는 분이 있어서 물러섰는데 지금은 괜찮을까 하고요. 너무 성급한 건지 물으시더라고요. 그렇게 저희는 연애를 시작했어요. 일 년 정도 만나고 나서 결혼 이야기가 나왔어요. 이번엔 제가 먼저 준비가 됐어요. 이 사람이라면 평생을 함께해도 좋겠다는 확신이 들었거든요. 결혼식은 봄에 올렸어요. 작고 따뜻한 결혼식이었죠. 회사 동료들도 많이 왔고 친구들도 축하해줬어요. 그 자리에서 예전에 저를 도와줬던 친한 동료들이 농담처럼 말하더라고요. 그때 자기들이 진실 밝혀준 보람이 있다고, 이렇게 좋은 사람 만나서 다행이라고요. 결혼 후 신혼생활은 정말 행복했어요. 남편은 집안일도 같이 했고 저를 항상 배려해줬죠. 무엇보다 시댁과의 관계가 편했어요. 시어머니는 정말 딸처럼 대해주셨어요. 가끔 잔소리도 하시고 맛있는 밥도 해주시고요. 그리고 절대로 저희 일에 간섭하지 않으셨어요. 다 저희 부부가 결정하도록 맡겨주셨어요. 그렇게 저희에겐 아이도 둘이나 있어요. 육아휴직 기간이 끝나갈 무렵 복직에 대한 고민이 시작됐어요. 아이들을 맡길 곳이 마땅치 않았거든요. 어린이집도 대기가 길고 사설기관은 비용이 부담스러웠죠. 남편이랑 둘이서 고민하고 있는데 시어머니와 친정어머니가 먼저 말씀하셨어요. 자기들이 번갈아 가면서 봐줄 거라고요. 제가 커리어 포기하는 건 너무 아깝다고 하셨죠. 덕분에 저는 마음 편하게 복직 준비를 할 수 있었어요. 지금은 복직을 두 달 앞두고 있고 회사에서도 제 복귀를 환영한다고 하더라고요. 남편도 이제 과장으로 승진했고요. 회사에서 인정받는 모습을 보면 정말 자랑스러워요. 저는 운이 좋았어요. 그때 용기 내서 관계를 정리했고 더 좋은 사람을 만났으니까요. 하지만 모든 사람이 저처럼 운이 좋은 건 아니에요. 어떤 사람들은 잘못된 관계를 빠져나오지 못하고 평생 불행하게 살기도 하죠. 참고 견디다가 결국 너무 늦어서 빠져나오지 못하는 경우도 많고요. 그래서 저는 말하고 싶어요. 결혼 전에 제대로 보고 제대로 판단하고 용기 있게 결정하라고요. 주변 눈치 보지 말고 자기 인생을 위해 최선의 선택을 하라고요. 결혼은 인생의 목표가 아니라 수단이에요. 행복해지기 위한 수단이죠.
그런데 잘못된 사람과의 결혼은 오히려 불행의 시작이 될 수 있어요. 여러분도 용기를 내세요. 잘못된 관계에서 벗어날 용기, 더 나은 삶을 선택할 용기를 내세요. 그 용기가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거예요. 당장은 힘들고 두렵겠지만 나중에 돌아보면 인생 최고의 결정이었다고 생각하게 될 거예요. 저처럼 말이에요. 제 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